막스 베르스타펜이 데뷔 레이스에서 역사적인 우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리드 3위에서 출발해 끝내 승리를 차지하며 왜 그가 여전히 모터스포츠 역사상 가장 위대한 드라이버 중 한 명으로 불리는지 또 한 번 증명한 거죠. 자, 하지만 주목받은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랜도 노리스도 최근 인터뷰에서 언젠가 베르스타펜처럼 내구 레이스에 도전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포뮬러 1의 톱 드라이버들이 다른 무대에 도전하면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 또 어떻게 모터스포츠 전체를 성장시키고 그들의 유산을 더 크게 만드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하이프 클릭도 부탁드립니다. 모든 출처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랜도 노리스는 점점 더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신의 커리어를 포뮬러 1에만 한정할 생각이 없다는 거죠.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데이토나 24시, 르망, 세브링 같은 내구 레이스에 꼭 나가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실 그는 이미 2018년에 포뮬러 1 데뷔 전 페르난도 알론소와 함께 데이토나에 출전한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에요. 맥라렌이 2027년부터 WEC에 출전한다고 확정됐기 때문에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거죠. 자, 얼마 전 결승선 채널에서도 전해드렸지만 잭 브라운은 노리스와 피아스트리 두 선수가 맥라렌과 함께 르망에 나서는 그림을 직접 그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자, 포뮬러 1 챔피언 출신의 맥라렌이 다시 세계 최고의 내구 레이스에서 두 젊은 스타와 함께 우승을 노린다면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드라이버들의 커리어를 풍성하게 하고 내구 레이스 전체에 엄청난 주목을 끌어올리는 일입니다. 사실 포뮬러 1과 다른 무대의 연결은 예전부터 특별했습니다. 2018년 알론소가 인디 500에 도전하고 르망을 제패했을 때 그 효과를 모두 봤죠. 젠슨 버튼도 WEC에 도전했고 나이절 만셀 같은 과거 챔피언들까지 긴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포뮬러1 드라이버가 이런 무대에 서면 그만큼 엄청난 팬층이 함께 움직입니다. 자연스럽게 시청률이 오르고 미디어 노출이 늘어나고 무엇보다도 서로 다른 레이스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거죠. 노리스도 이걸 잘 알고 있습니다. 영원히 포뮬러 1에만 있을 생각은 없다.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레이스에 나가고 싶다. 그가 이렇게 말한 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진짜 열망이에요. 예전에는 대부분의 드라이버가 F1에서 커리어를 마무리하려 했지만 요즘 젊은 세대는 훨씬 더 다양성을 추구합니다. 이건 개인에게도 좋고 모터스포츠 전체에도 좋은 흐름입니다. 물론 지금 노리스의 시선은 2025년 챔피언 경쟁 오스카 피아스트리와의 싸움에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내구 레이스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드러나는 그의 진심은 분명합니다. 그게 언젠가 현실이 될 거라는 건 다들 알 수 있죠. 그리고 노리스가 꿈꾸는 그 미래를 막스 베르스타펜은 이미 살고 있습니다. 그는 은퇴 이후가 아니라 지금 한창 전성기 속에서 내구 레이스에 도전했고 이미 우승까지 거머쥐었죠. 네, 이제부터는 바로 그 베르스타펜의 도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리스가 아직 내구 레이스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단계라면 막스 베르스타펜은 이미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GT3 카테고리로 뉘르부르크링 4시간 레이스에 도전했고 전설적인 그린헬에서 첫 출전 만에 우승을 차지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죠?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서킷 중 하나이고 보통 드라이버들은 코스를 완전히 이해하는데 몇 년이 걸립니다. 그런데 베르스타펜은 첫 도전에서 바로 정상에 올랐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건 그가 도전을 받아들이는 방식이었어요. 예선에서 그는 에밀 프레이 레이싱팀의 페라리 2906 GT3을 직접 몰아 3위에 올랐습니다. 교통체증에 막히는 바람에 손해를 봤지만 여전히 상위권이었죠. 그리고 레이스에서는 첫 스틴트를 맡아 초반부터 격차를 벌려놓았습니다. 이후 동료 드라이버 루라니 혹은 루라한이라고도 불리죠. 에게 차를 넘겼을 땐 이미 여유 있는 리드였고 노란 깃발로 간격이 줄었을 때조차 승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승이 아닙니다. 베르스타펜은 포뮬러1 드라이버일 뿐이라는 시선을 넘어 어떤 차를 맡겨도 이겨낼 수 있는 순수한 경쟁자의 면모를 보여준 거예요. 그는 이미 시뮬레이터에서 엄청난 재능을 입증했고 뉘르부르크링 테스트에서도 기록을 갈아치우더니 이제는 공식 레이스에서 결과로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은 바로 드러났습니다. 자, 베르스타펜이 NLS 같은 대회에 출전하면 전 세계 시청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이번 레이스 생중계만 해도 수만 명이 동시 접속했고 카테고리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은 거죠. 이제 이런 F1과 내구레이스의 크로스오버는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자, 신뢰를 주는 장치예요. 자, 오랫동안 모터스포츠를 지켜본 팬들에게는 현역 세계 챔피언이 뉘르부르크링에서 달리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고 젊은 팬들에게는 호기심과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벌써부터 2026년 뉘르부르크링 24시에 베르스타펜이 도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우승은 베르스타펜의 커리어를 한 단계 확장시켰을 뿐만 아니라 내구레이스의 위상 자체를 바꿔버렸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일부 매니아들만 보던 대회였는데 이제는 베르스타펜이라는 얼굴이 중심에 선 거죠. 그리고 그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앞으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무대를 지켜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막스 베르스타펜을 이야기한다라는 건 이제 단순히 포뮬러1 드라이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뉘르부르크링에서의 우승은 그가 가진 재능을 다시 한번 증명한 하나의 장면일 뿐이죠. 이미 많은 이들이 그의 세대를 넘어 역사상 가장 위대한 드라이버 중 한 명으로 평가하고 있고 중요한 건 그는 멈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챔피언들이 한 종목에만 안주하거나 활동을 줄이는 동안 베르스타펜은 모든 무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포뮬러1의 라이벌들에게 어떤 압박을 주는지 상상해보세요. 노리스와 피아스트리, 두 젊은 선수가 맥라렌에서 역사를 쓰려고 애쓰고 있는데 자, 그들의 백미러에 언제나 베르스타펜이 있는 겁니다.
F1에서는 이미 연속 두 번 우승을 했고 다시 타이틀 경쟁에 돌아왔습니다. 게다가 그 와중에 그린헬에서 내구 레이스까지 우승해버렸죠. 이건 분명한 메시지예요. 다른 이들이 모든 걸 쏟아부어야 겨우 정상에 오를 때 그는 어떤 무대에서든 자연스럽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런 드라이버야말로 전설이 되는 겁니다. 세나가 그랬고 슈마허가 그랬고 해밀턴이 그랬죠. 그리고 이제는 베르스타펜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언제나 결과를 만들어내고 경쟁자를 위축시키고 모두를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게 만드는 존재예요. 그래서일 겁니다. 예전엔 그를 싫어하던 팬들조차 나는 해밀턴 팬이지만 오늘은 막스를 응원한다 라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건 이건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존경이죠. 세나, 슈마허, 프로스트, 파인지오처럼 세대를 대표하는 드라이버는 우리가 평생 기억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바로 그들을 즐길 시간이에요. 베르스타펜, 알론소, 해밀턴. 상황이 좋든 나쁘든 이들의 레이스는 세대의 유산이 될 겁니다. 게다가 베르스타펜의 존재는 F1을 넘어 모터스포츠 전체의 인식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내구레이스는 훌륭한 무대지만 늘 주목을 받는 건 아니었죠. 그런데 베르스타펜이 출전하면 스포트라이트가 따라갑니다. 그건 곧 대회 자체, 스폰서, 팀, 그리고 함께 달리는 젊은 드라이버들에게도 기회가 된다는 뜻이죠. 결국 오늘날 베르스타펜은 모터스포츠의 대사 같은 인물입니다. 레이싱은 단지 포뮬러 원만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순수한 열정이 경계를 넘는다는 걸 증명합니다. 이건 동료 드라이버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새로운 팬들을 끌어들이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2026년에 정말로 뉘르부르크링 24시간 레이스에 출전한다면 우리는 아마도 모터스포츠 역사상 가장 완벽하고도 매혹적인 커리어 중 하나를 눈앞에서 보고 있는 셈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이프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결승선 채널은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고 모든 출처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